왜 조상들이 어, 난 조상인데 제사도 잘 지내고 잘했는데 왜 해필이면 나한테 지랄이냐. 뭐 그렇게 한을 풀어주면 이 사람이 그렇게 한을 풀어주고 나서 좋은 남자친구를 만난 거야.
조상님께서 사람들을 자손을 도와줄 때도 있지만 막고 있을 때도 있으시잖아요.
음. 아, 근데 그거는 조상님이 자손을 뭐 거의 조상이라고 치면 도와주고 싶지. 어, 막고 싶겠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 신도가 이런 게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공옥진이 조카야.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평상시에 자꾸 이렇게 이제 술을 먹으면 몸을 막 이렇게 틀어. 그리고 막 이러고 막 이래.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이제 이 사람 조상을 풀게 됐는데 그 분이 살아생전에 한이 많잖아. 그러니까 자기 손, <clears throat> 딸한테 실린 거야. 어. 왜냐하면 나처럼 살지 말라고 도와주고 싶은 거지. 나처럼 살지 말라고 그분은 너는 나처럼 살지 말고 결혼해서 기형아도 낳지 말고 어, 좋은 남자하고 잘 살라고 어, 조상님이 자꾸 와. 근데 조상이 도와주려고 만지는 건데 조상님들은 자기가 죽으면 썩은 손만 이게 차잖아. 그런 조상이 와서 자꾸 옛날에 나처럼 살지 말라고 그게 앞을 막는 거거든. 어, 그러면 이 사람 한을 풀어줘야 돼. 나 진짜 미치겠어. 어, 이 사람 누구야 이거. 나 진짜 너를 뭘 찍어. 등 달아서 너무 좋대. 진짜 뭐가 진짜 죽겠어. 이거 굿도, 굿도 아니고 이 양반이 이래. 어. 뭐 그렇게 한을 풀어주면 이 사람이 그렇게 한을 풀어주고 나서 좋은 남자친구를 만난 거야. 결혼도 잘하고. 근데 얘는 이제 걱정이지 항상. <clears throat> 내가 이제 남자친구를 만나서 어, 결혼을 해서 이제 혹시 장애인을 낳지 않을까. 근데 이미 조상님이 한을 풀어줬잖아. 그 막고 있던 조상님을 풀었잖아. 그러니까 장애인을 유전은 <clears throat> 유전은 아니 뭐 유전적으로 장애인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조상이 한을 풀어서 그런 거를 또 소멸할 때도 있거든. 또 이제 어떤 분이 아버지가 평상시에 술만 먹어. 술만 먹어갖고 두개골이 이제 갈라져서 죽은 거야. 뇌진탕으로 술 먹고 이제 쓰러져 갖고. 근데 그 딸이 머리가 너무 깨지게 아픈 거야. 딸이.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어. 근데 병원에서는 정신질환이다. 정신과약만 계속 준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아이를 이제 이렇게 치성을 했을 때 풀어보니까 아버지가 미안하다고 저승도 못 가고 이승도 못 가고 자식한테 자기 저승을 가야 되니까 자녀한테 붙어서 자기 저승길을 보내달라고 이렇게 푸는 조상도 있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 저거 뭐 하라는 걸로 방송하는 것 같아 비관들을 하시거든. 그리고 이걸 미신이라고 하거든. 미신은 아닙니다. 자연이지. 어, 절대 미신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뭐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고 또 뭐 무죄인들은 눈에 안 보이니까 이걸 이제 미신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아이 아버지를 풀어드렸어. 좋은 데로 가시라고. 그러고 나서부터 얘가 살 것 같아. 십 년 넘는 세월을 약을 먹고 머리가 깨지게 하고 살다가 그 아버지 하늘 달래주고 또 넋을 위로해주고 극락왕생을 보내고 나서부터는 이 아이가 정신과 치료를 안 받아지고 굉장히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있거든. 이거는 실화야. 어? 근데 너무 한진 조상, 너무 원진 조상, 살아생전에 자기가 어, 처신을 똑바로 못하고 죽었어. 근데 극락을 못 가. 너무 한지고 원진 조상은 극락왕생을 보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런 조상들이 자식의 앞을 막을 수도 있고 또 이런 조상의 극락왕생을 못 가면 운이 전혀 없을 수도 있고 하시는 사업이 망할 수도 있고 그런 예는 저희가 있다고 봅니다.
음, 자손들 중에서 왜 하필 나한테 오셔가지고 그럴까요?
음.
여러 자손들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왜 조상들이 어, 난 조상인데 제사도 잘 지내고 잘했는데 왜 해필이면 나한테 지랄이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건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살아생전에 조상님이 유독 생각해 준 사람한테 어? 갈 수가 있어. 도와주겠다고. 이런 조상을 잘 빌어주면 우리 조상님이 거꾸로 도와주거든. 그래서 사업이 번창할 수도 있고 또 아픈 정신질환이 나을 수도 있고 하는 거지. 왜 하필이면 나냐고 하는 건 잘못 생각하시는 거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 집안 뭐 꼭 내가 증상이 없더라도 내가 정말 이렇게 조상님 우리 조상님 중에 못 가신 분이 있다라고 해서 대표로 만약에 해주면 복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근데 이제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조상님을 뭐 맨날 구슬한다고 그럼 맨날 군만하게 맨날 구슬한다고 해서 조상님 다 도와주는 건 아닙니다. 영양제도 있잖아. 하루에 한 번 먹을 게 있고 하루에 두 번 먹을 게 있거든. 응? 뭐 영양제 먹어서 좋다고 있잖아. 이 병에 든 거 한 방 다 털어넣어봐. 어? 그것도 해가 될 경우가 있거든. 뭐 조상을 무조건 구슬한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한진조상, 원진조상을 좀 풀어야지 내가 운도 있고 잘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랬을 적에는 굿도 할 수 있는 거고 굿하고 무당들이 뭐 다 굿하라고 하겠어?